샬롬. 여러분 반갑습니다. 사월 육일 수요일 매일 아침 묵상입니다. 오늘도 요한복음 말씀 통해서 주실 은혜 사모하며 함께 말씀 읽겠습니다. 요한복음 십육 장 일 절부터 십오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제십육 장.
내가 이것을 너희에게 이름은 너희로 실족하지 않게 하려 함이니 사람들이 너희를 출교할 뿐 아니라 때가 이르면 무릇 너희를 죽이는 자가 생각하기를 이것이 하나님을 섬기는 일이라 하리라. 그들이 이런 일을 할 것은 아버지와 나를 알지 못함이라. 오직 너희에게 이 말을 한 것은 너희로 그때를 당하면 내가 너희에게 말한 이것을 기억나게 하려 함이요, 처음부터 이 말을 하지 아니한 것은 내가 너희와 함께 있었음이라. 지금 내가 나를 보내신 이에게로 가는데 너희 중에서 나더러 어디로 가는지 묻는 자가 없고 도리어 내가 이 말을 함으로 너희 마음에 근심이 가득하였도다. 그러나 내가 너희에게 실상을 말하노니 내가 떠나가는 것이 너희에게 유익이라. 내가 떠나가지 아니하면 보혜사가 너희에게로 오시지 아니할 것이요, 가면 내가 그를 너희에게로 보내리니 그가 와서 죄에 대하여, 의에 대하여, 심판에 대하여 세상을 책망하시리라. 죄에 대하여라 함은 그들이 나를 믿지 아니함이요, 의에 대하여라 함은 내가 아버지께로 가니 너희가 다시 나를 보지 못함이요, 심판에 대하여라 함은 이 세상 임금이 심판을 받았음이라. 내가 아직도 너희에게 이를 것이 많으나 지금은 너희가 감당하지 못하리라. 그러나 진리의 성령이 오시면 그가 너희를 모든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시리니 그가 스스로 말하지 않고 오직 들은 것을 말하며 장래일을 너희에게 알리시리라. 그가 내 영광을 나타내리니 내 것을 가지고 너희에게 알리시겠음이라. 무릇 아버지께 있는 것은 다 내 것이라. 그러므로 내가 말하기를 그가 내 것을 가지고 너희에게 알리시리라 하였노라.
예, 오늘은 이 본문 말씀 가운데 십이 절과 십삼 절 말씀이 핵심 포인트입니다. 이 십이 절과 십삼 절을 중심으로 해서 말씀 묵상하기 원하는데요. 십이 절 보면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죠. 제자들에게 내가 아직도 너희에게 이를 것이 많으나 지금은 너희가 감당하지 못하리라 말씀하십니다. 쉽게 얘기하면 뭐냐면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하셔야 될 말씀들이, 진리의 핵심적인 말씀들이 많이 있는데 내가 다 말하지 못한다. 지금은. 왜요? 너희들이 말해도 감당하지 못하니까. 이렇게 지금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어, 핵심적인 진리의 메시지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말씀을 보면 도전들도 있고요, 사명들도 있고요, 의무도 있고요, 여러 가지 진리의 말씀들 많습니다. 그런데 다 말할 수 없대요, 지금은. 왜요? 그 말 해도 감당하지 못하니까. 지금은, 지금 신앙 상태로는 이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감당하지 못한다는 것은 두 가지예요. 먼저는 그 말씀을 해도 이해를 못하는 거예요. 듣기는 들어도 깨닫지 못하는 것입니다. 예. 또 하나는 뭐냐면 이해는 해도 감당하지 못하는 것입니다. 그것을 순종하여 따르지 못한다는 것이죠. 말씀대로 살아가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이 두 가지 차원에서 감당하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와 같은 일들이 우리에게도 있습니다. 어, 예수님 믿는다고 해서 모든 진리를 다 소화하고 감당할 수 있는 게 아니죠. 이 사실 참 중요합니다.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어, 여러분도 마찬가지입니다. 각각의 신앙의 수준 가운데서 예, 모든 진리를 다 수용하고 이해하고 받아들이고 순종하지 못합니다. 이 말씀이 우리에게도 적용되는 것입니다. 지금은 우리가 감당하지 못할 진리의 말씀들이 있습니다. 지금 아무리 이야기해도 이해하지 못할 말씀이 있고요. 관심도 없는 말씀이 있고요. 또 순종하여 따를 수 없는 그런 불편한 메시지가 있습니다. 어, 이것은 신앙의 성숙과 관련된 것입니다. 신앙의 성숙도가 낮을수록 감당 못할 진리의 말씀들이 참 많이 있죠. 이해 못하고 순종하여 따르지 못할 진리의 말씀들 많습니다. 그래서 그 초보적인 신앙의 모습을 보여준 것이 바로 고린도 교회죠. 은사도 많았고 여러 가지 많은 예, 화려한 것들이 많았지만 이 교회가, 이 교인들이 신앙의 수준이 아직도 어린아이 수준의 신앙이 될 수밖에 없었던 것은 예, 무엇입니까? 이 말씀과 관련이 있습니다. 진리의 말씀을 아직은 감당하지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너희를 딱딱한 것으로 못 먹인다. 고린도전서 삼 장을 보면 젖먹이듯 먹인다. 예, 감당할 수 있는 말만 주는 거예요. 예, 이와 같은 것들이 우리 가운데도 있지 않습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 자신을 한번 돌아볼 수 있길 바라겠습니다. 우리에게도 이 십이 절이 해당되는 어, 진리의 영역이 있지 않습니까? 어, 쉽게 얘기하면 이거죠. 뭐 예를 들어서 뭐 지난 주일 속건제와 속죄제의 제사에 대한 이야기, 속건제의 청산에 대한 이야기 나눴잖아요. 이것이 어떤 분들에게는 아직 감당이 안 되는 말일 수 있습니다. 어떤 차원에서요? 이해가 안 되는 거예요. 그런 차원일 수 있고, 혹은 어떤 분은 이해는 되는데 감당할 수 없는 거예요. 나는 속건제의 청산 못해. 예, 감당이 안 되는. 그러면 이 십이 절에 아, 지금 해당되는 것이죠. 또 더 쉽게 얘기하면 뭐 선교에 대한 도전의 말씀 많이 있잖아요. 그게 예, 감당이 안 되는 분이 있습니다.
혹은 그것을 이해는 하여도 예, 순종하여 그 선교의 일들을 감당하지 못하는 분들도 있습니다. 십이 절에 해당되는 것이죠. 용서에 대한 메시지도 마찬가지입니다. 일흔 번에 일곱 번까지라도 용서해라. 이게 예, 아직은 감당이 안 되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해하지 못할 뿐만 아니라 그것을 이해한다 해도 순종하여 따르지 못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우리 모두에게 다 그게, 그, 그와 같은 아직 감당하지 못할 진리의 말씀들이 있을 거예요. 오늘 그거 한번 묵상하기 원합니다. 여러분, 저에게도 있습니다. 저도 사실 성경 육십육 권에 있는 모든 진리들, 예, 사실 이해하지 못하는 말씀도 아직도 있고요. 또 하나 이해해도, 예, 저는 대부분 이해하겠죠. 예, 그래도 몇십 년 공부했으니까요. 신학을, 말씀을. 근데 이해해도 감당하지 못할 진리의 말씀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 부분을 놓고 우리가 좀 기도하기 원하고, 이 부분을 우리가 이 문턱을 뛰어넘을 수 있길 원하는데 어떻게 하면 우리가 감당할 수 있을까요? 주님의 말씀을 감당할 수 있을까요? 해답은 여러분 이것입니다. 십삼 절. 그러나 진리의 성령이 오시면 그가 너희를 모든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시리니 그가 스스로 말하지 않고 오직 들은 것을 말하며 장래일을 너희에게 알리시리라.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여러분, 진리의 영이 오시면 우리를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신다고 하십니다. 그래서 진리의 성령으로 충만하게 되면, 그러니까 성령 충만하면 우리는 지금 이전에는, 일 년 전에는, 한 달 전에는 이해하지 못했던 그 진리의 말씀이 그때 들리는 거예요. 깨달아지는 것입니다. 더 나아가서 내가 알아도 순종하여서 행할 수 없었던 그 진리를 이제는 순종하여 행할 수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이거 복음입니다. 성령께서 오시면 그 일을 하시는 거예요. 우리가 이전에는 깨닫지 못했던 진리, 이전에는 순종하지 못했던, 감당하지 못했던 그 진리의 말씀, 그것을 이제는 이해하고 이제는 순종하여 행할 수 있는 그런 복음의 능력 갖게 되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 모두에게 그러하기에 오늘 다시 한번 이 성령께서 우리의 영혼을 주장하기 원합니다. 우리의 영혼을 충만하게 채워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이전에는 감당하지 못했던 진리의 말씀을 이제는 이해하고 이제는 감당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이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그거 얘기하시는 것입니다. 제자들에게는 지금은 감당할 수 없는 그 진리의 말씀이 무엇이었습니까? 그게 바로 이들이 예수님 때문에 고난당한다라는 것이었습니다. 오늘은 어제보다 한 걸음 더 나아가요. 너희들이 출교당할 수 있다. 그리고 너희들이 어, 생명을 빼앗길 수도 있다.
예, 예수님 믿고 나서 주님의 십자가를 짐으로 인해서 찾아오는 이 고난, 이 진리의 말씀 말씀하시잖아요. 그게 뭡니까? 이 절이죠. 사람들이 너희를 출교할 뿐 아니라 때가 이르면 무릇 너희를 죽이는 자가 생각하기를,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와 같은 진리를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런데 지금은 너희가 이거를 감당하지 못한다. 그러나 나중에는 너희가 이것을 감당하게 될 거야. 진리의 성령이 오시면. 그 말씀을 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 절이죠. 오직 너희에게 이 말을 한 것은 너희로 그때를 당하면 내가 너희에게 말한 이것을 기억나게 하려 하며 처음부터 이 말을 하지 아니한 것은 내가 너희와 함께 있었음이라. 그때가 되면 너희가 이 말씀이 기억나서 그때에는, 지금은 너희가 감당하지 못해서, 그래서 실제로 제자들은 예수님을 배반했습니다. 이런 고난 앞에서. 근데 그때가 되니까 성령이 찾아왔잖아요. 성령께서 역사하시잖아요. 이 말씀이 생각난 거예요. 그리고 그들은 능히 감당할 수 있게 된 것입니다. 놀라운 역사이죠. 지금은 주님을 위해서 고난당하는 이 진리가 너무 듣기 싫은 거예요. 실족의 문제인 것입니다. 일 절 말씀처럼. 그런데 그때가 되니까 내가 성화되어지고 성령으로 변화되어지고 충만하게 되어지니까 고난당하는 문제, 예, 또 어, 주님을 위해서 나의 생명이 드려지는 이 문제가 그때는 이해가 되고 그때는 영광스러운 십자가를 진 일로 받아들여져서 기꺼이 고난의 삶을 살아가는 삶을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저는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모두에게 소망을 봐요. 지금 말씀을 받아들이지 못하는 분들도 있을 것입니다. 나는 이 말씀 순종하지 못하겠어 하시는 분들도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저 걱정하지 않습니다. 예, 그날이 오면 성령께서 우리의 마음을 주장하시고 역사하시면 지금 우리가 감당하지 못하는 그 진리의 말씀을 이해하고 깨닫고 능히 순종하며 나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줄 믿습니다. 제가 그 증인입니다. 지금 저의 오 년 전, 십 년 전에는 제가 깨닫지 못했던 진리의 말씀, 감당하고 순종하지 못했던 진리의 말씀을 지금은 깨달았고요. 순종하는 영역이 있습니다. 제 힘이 아닙니다. 제가 나이 먹고 노련해져서가 아닙니다. 성령께서 저를 더 주장하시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 이 모든 이, 우리가 이 소망 가지고 그렇게 나아가십시다. 지금은 감당하지 못하나 성령께서 각각을 주장하실 때 그때는 감당하리라, 이해하고 깨닫고 순종하리라. 우리 그렇게 될 줄 믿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우리가 지금은 감당하지 못할 말씀이 있습니다. 불편한 말씀도 있습니다. 순종하지 못할 말씀도 있습니다. 그러나 진리의 성령께서 우리 가운데 찾아오시면, 주님께서 그 성령의 초대교회의 그 기름 부으심의 역사를 우리 가운데 주실 때 그때 우리는 깨닫게 될 것이고 또 능히 순종하게 될 줄 믿습니다. 오 주님, 우리 가운데 성령을 부어주시옵소서. 회개하여 성령의 충만함을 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다음 주 이제 고난주간 특별 어, 기도회를 통하여서 이 놀라운 성령의 강권적인 임재하심 우리 가운데 있음으로 인하여 이전에는 깨닫지 못했고 순종하지 못했던 진리의 말씀을 깨닫고 순종하여 나아갈 수 있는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존귀하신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많은 이들 말하고 많은 이들 노래는 하지만 정작 가진 않는 길, 두려운 생각보다 많이 힘들고 험한 길보단 그저 말로만 가려기에 점점 멀어져만 가네. 내게 생명 주었던 그 길 점점 이용하려 하네. 내게 사랑 주었던 그 길 다시 복음 앞에 내 영혼 선에 주님 만난 그때 나 다시 돌아가 주님께 예배 드리며 다시 십자가의 길 걸으리.
주님 만난 그때 나 다시 돌아가 주님께 예배 드리며 다시 십자가의 길 걸으리.
점점 멀어져만 가네 내게 생명 주었던 그 길 점점 이용하려 하네 내게 사랑 주었던 그 길 다시 복음 앞에 내 영혼 선해 주님 만난 그때 나 다시 돌아가 주님께 예배 드리며 다시 십자가의 길 걸으리.
다시 복음 앞으로 돌아갑시다.
다시 복음 앞에 내 영혼 선해 주님 만난 그때 나 다시 돌아가 주님께 예배 드리며 다시 십자가의 길 걸으리.
다시 복음 앞에
다시 복음 앞에 내 영혼 선해 주님 만난 그때 나 다시 돌아가 주님께 예배 드리며 다시 십자가의 길 걸으리.
주님을 만난 그때로 돌아갑시다. 주님을 만난 그때, 복음을 들었던 그때로 돌아갑시다. 주님을 만나 기뻤던 사랑스러운 그때, 그때로 다시 돌아가 주께서 우리에게 맡기신 교회를 돌아보며 이 땅을 위해서 다시 한번 기도하며 나아갑시다. 기도하겠습니다.
내 영혼 선해 주님 만난 그때 나 다시 돌아가 주님께 예배 드리며 다시 십자가의 길 걸으리.
다시 복음 앞에 내 영혼 선해 주님 만난 그때 나 다시 돌아가 주님께 예배 드리며 다시 십자가의 길 걸으리.